안녕하세요. 전미애가간다. 하늘공원 우체통에 저에게 편지를 써서 보냅니다. 물론 마음의 편지죠. 저는 2년 후에 받아볼 예정이에요. 미애야, 수고했어. 저기 무지개.
오, 오.
와, 무지개. 와, 무지개를 봤어요. 저의 무지개가 되어줘서 고마워. 저에겐 희망이 생겼습니다. 그동안 힘들게 지났던 모든 날들을 저기 보이시죠? 저 무지개가 저를 기분 전환 시켜주네요. 상쾌하게. 무지개야 고마워. 오늘 나에게 멋진 편지를 써봅니다. 미애야 힘내. 그리고 우리 멋지게 살아보자. 하늘공원에서 전미애가 갑니다. 자, 하늘을 봐주세요. 너무 예쁘죠? 갈 수 없어요. 멈출 수밖에 없어요. 너무 아름다우니까. 아름다움을 여러분과 함께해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곳은 하늘공원 매점 앞입니다. 하늘이 드높고 너무 아름답습니다. 하늘공원 탐방 안내소. 와, 힘을 내야겠죠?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여러분께 선물. 와, 무지개 보이시나요? 저는 선명하게 보이는데 우리 여러분들은 좀 안 보일 수 있으니 제가 당겨봅니다. 무지개. 무지개를 보았답니다.